디오니소스식 사랑이 끝났다. 한동안 격렬한 발작을 심하게 겪었다. 갈등과 불안만이 살아있는 시간이었다. 난 끊어진 사랑 이야기 속으로 다시 걸어들어가고자 한다. 그녀를 잊고 싶지 않아서. 그 추억을 오래 기억 속에 남겨두고 싶어서. 글을 쓰는 것은 깊은 동굴 속으로 들어가 겨울잠에 빠지는 것 같은 편안함을 주었다. 그러나 이미 내 안에 들어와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는 그리움을 말끔히 씻어낼 순 없었다. 흐린 날이면 서서히 이 그리움이 독이 되어 번져갔다. 뼈가 녹고 피가 삭아 쓴물이 되어갔다. 이 뿌리처럼 뻗어나가는 독을 희석시키기 위해 난 다음날 새벽까지 가슴 줄기에 술을 퍼부어야 했다. 그리움이 무섭다. 뼈와 살을 분리시키기도 전에 온 정신을 물처럼 녹여버린다. 감정의 쓴물, 단물, 신물이 서서히 빠져나가면서 갈라진 밑바닥이 드러났다. 상처가 깊었다. 몸과 마음이 많이 상했다. 며칠 전 첫눈이 내렸다. 걷잡을 수 없는 감정이 다시 솟아올랐다. 지웠다, 썼다를 몇 차례. 난 멍청하게도 그녀에게 문자를 보내고 말았다. K, 나 안 보고 싶어요? 난 보고 싶어. 어디로 가면 돼요? 너무 멀리 있어 올 수 없어요. 여긴 외국이에요. 술 무척 많이 마셨겠지? 얼굴 새까매졌겠다. 난 그녀로부터 답신이 올 거라는 기대를 하지 않았다. 그러나 답변이 왔다. 그것도 곧장, 그 멀리서. 그나마 그녀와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이동로가 열려있는 것은 참 다행한 일이었다. 우리는 서로 긴 여행을 떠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다. 회전 목마를 탄 연인들의 느긋하고 달콤한 여행은 아니겠지만 서로 다른 차원에서 그녀와 나는 일정한 회로를 따라 움직이며 서로 눈을 마주치게 될 것이다. 그녀와 나 사이 이 은밀한 여행은 서로의 시간을 멈춰 세우며 젊은 날에 한때 각자의 신념에 찬 여행들이 결코 지루하고 어설픈 상처로 끝나지 않았음을 확인시켜 줄 것이다.
그녀와 함께 다시 위대한 상처를 향해 걸어갈 수 있다면 서로 동행할 수 없는 여행일지라도 그녀의 실체는 그녀의 사랑이 있는 내 자리에 머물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지금도 그녀의 고독을 생각하면 시간이 멈춰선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사막의 끝이 없는 길을 바라보는 낙타의 눈에는 아무도 닿을 수 없는 적막이 어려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서 나는 침묵하는 행렬을 보았다. 그녀는 사막의 기나긴 끝을 알고 있었을까? 세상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 그들은 나와 너무나 달라. 누구 말처럼 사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사람들 사이에서 혼자 사는 것보다 훨씬 덜 힘들어. 난 그녀의 상담 노트를 읽으며 그녀를 나의 기억 속에 붙잡아 두었다. 언젠가 한번 그녀의 전 남편에 대해 물었던 적이 있었다. 어떻게 하다 당신같이 여린 사람이 그렇게 악마적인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느냐고. 그는 타고난 예술가였지만 작품에 빠져들기 위해선 알코올이 필요했어요. 감정이 격렬해져야만 그림을 그릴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나에게 빈틈을 보여주었죠. 그에게서 오랫동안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그 빈틈 때문이었어요. 가끔 맑은 정신으로 나에게 세세히 작품 설명을 해주는 그가 그리워요. 심지어 나의 생각을 묻기도 했지요. 내가 무심코 던진 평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술에 취하면 폭력을 휘둘렀지만 어떤 때는 정말 따스함으로 나를 바라보았죠. 차라리 언젠가 그와 합치는 것이 나에게 낯설지 않는 길일 줄 몰라요. 적어도 이젠 상처를 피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지금은 세상이 더 무섭네. 여자로서 혼자 사는 게 너무 낯설어요. 짓밟힌 자를 추적하여 짓밟는 것이 세상이야. 예술가인 남편의 작업을 위해서 폭력을 견뎌내야 했던 지독한 여자. 그리고 빈방을 기웃거리는 한 남자의 그림자를 숨어 엿보는 나의 불쌍한 아내. 고독한 그녀의 성전과 아내의 숨겨진 다락방 사이로 오가며 난 언제부터인가 빈틈을 찾았다. 너무 답답하고 외로워서.
Makes you wonder.